편 영화에 관해봤습니다. 정치와 선거를 소재로 한 영화는 많아도 선거 방송에서 영화를 만들고
이렇게 하죠.
윤세호님이 이기환님 일 분만 일 분만 조용.
안녕하세요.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들다 추적 십 분 사회자 김국경입니다. 오늘은 개표방송과 군소정당이라는 주제로 물음표를 던져보려 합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총선이 있었습니다. 다들 들뜬 마음으로 개표방송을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개표방송에서 이백이십만 명의 목소리가 사라졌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내용과 관련하여 김민영 기자와 서재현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재현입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진행되었는데요. 여느 때처럼 개표방송 또한 주목의 대상이었습니다.
네, 투표 당일이면 언제나 어떤 방송사가 더 이목을 이끌었는지 주목을 받습니다. 그리고 개표 방송이 끝나고 난 이후에 개표 방송 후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도 합니다.
언제나처럼 화려한 그래픽으로 지루하지 않고 재밌는 개표 방송도 있었습니다. 유권자들의 마음을 담은 영화를 만들어서 생중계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방송사에서 개표방송 진행 중에 다양한 시도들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개표방송에 저희 물음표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투표에 참가한 이백이십만 명의 목소리가 제대로 전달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니, 개표방송이라고 하면 투표에 참가한 사람들의 그 표가 어떤 결과를 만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개표 방송은 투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개표 방송에 아쉬운 목소리들이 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군소정당의 정당 득표율을 전혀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군소정당을 지지하는 시민들은 보통 지역 투표보다는 정당 투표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주요 방송사들의 개표 방송에서 군소정당의 비례 득표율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의 개표 방송을 분석해봤는데요. 이들의 개표 방송에서 주로 다뤄지는 비례정당은 더불어시민당, 미래한국당, 정의당, 열린민주당, 국민의당, 민생당 정도였습니다. 그 외 정당들은 대부분 기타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저라도 그런 상황이라면 약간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백이십만 명이라는 게 적은 숫자가 아닐 텐데요.
맞습니다. 우선 이백이십만이라는 숫자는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군소정당들의 득표수를 총합해서 나온 숫자입니다.
보통 군소정당을 이야기할 때는 정의당, 국민의당, 그리고 민생당을 포함하지만 개표방송에서 주로 다뤄지지 않은 군소정당들을 중심으로 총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백이십만이라는 숫자가 결코 적은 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요 개표방송에서는 이런 군소정당들을 전혀 다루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런 개표방송에 대해서 시민들의 반응을 들어보았습니다.
개표 방송에서 군소정당에 다루, 군소정당 후보자들 혹은 비례대표에 대해서 다루시는 걸 보셨나요?
어, 아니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거기서도 안 다뤘죠. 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요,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거의 이제 미래통합당, 뭐 이제 민주당 이렇게 해서 좀 근데 이제 양강구조를 좀 위주로 보여줬던 것 같아서.
아무래도 소수정당의 목소리가 많이 없었고, 그러니까 소수정당에 대한 언급이 없었죠. 그러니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은 결국엔 위성정당도 출연을 했고 결국에 다시 거대 양당 싸움으로 갔기 때문에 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있었죠.
후보 얼굴이 안 나온다고, 우리 후보 <laughs> 몇 포, 몇 포, 몇 퍼센트 받았는지는 이제 개표 방송이 아니라 이제 인터넷으로 알아봐야 하는 현실. 그래가지고 양당의 후보들만 보고 그래서 아쉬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언론의 역할이 어땠으면 좋겠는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전 선택폭이 넓어질 수 있도록 다양하게 잘 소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례정당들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도록, 다양하게 알 수 있도록.
투명하게 어, 어떤 이 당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목소리를 내는지 그거를 참 잘 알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그 거대 정당 위주로 방송 언론도 돌아가고 투표도 아무래도 지지율이 높으니까 많이 주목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거대 정당 말고도 다양한 의견을 내는 정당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양하게 보도도 되고 우리가 시민들이 알아야 그걸 보고 또 분별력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군소정당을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개표방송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이번 연도에만 이렇게 아쉬운 목소리가 나오는 것일까요?
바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처음으로 실시되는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먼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설명해야 할 것 같은데요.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정당 득표의 득표율만큼은 지역구 의석을 포함해서 보장을 해주겠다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국회 의석이 총 삼백 석인 국회에서 십 퍼센트의 정당 득표율을 받고 지역 후보가 이십삼 명이 당선된 정당 A가 있습니다.
이 정당은 정당 득표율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국회 의석의 십 퍼센트인 삼십 석을 보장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삼십 석은 지역 후보 당선자 이십삼 명에게 먼저 배석을 하고 그 다음 남은 일곱 석을 비례대표가 채웁니다. 만약 이 A정당의 지역 당선자가 영 명이라면 보장받은 삼십 석 모두를 비례대표가, 비례대표가 채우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는 지역 후보보다 정당 득표율에 집중하는 군소정당들에게 보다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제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지역구 투표 방식에서는 이 등이 일 등과 근소한 차이로 패배해도 어, 이 이 등을 지지한 투표들이 바로 사표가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또한 정당의 정책을 보고 투표하는 사람들에게 현재 이 사십칠 석이라는 비례대표 의석 수는 그 영향력을 행사하기에 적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정당 득표율을 보장시켜주고 군소정당의 국회 입성 가능성을 높여주는 방식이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시행된 선거제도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불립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정당 득표율의 백 퍼센트를 국회의석으로 보장해 준 데 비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오십 퍼센트의 정당 득표율을 국회의석으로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또한 기존의 지역 구의석인 이백오십삼 석을 유지를 하고 비례대표 의석수 사십칠 석 중 삼십 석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실시하면서 나머지 십칠 석은 기존의 비례대표 방식을 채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로만 해서는 조금 복잡한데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름 그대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보다는 정당 득표율을 국회의석에 다 반영하지 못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개정이 된 것만으로 이전의 선거 방식보다는 군소정당이 일정 득표율을 받았을 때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이 더욱 커졌고 사표의 수도 줄어들 수 있기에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이런 변화를 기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잘 진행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거대 정당의 위성정당 창당이었는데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서는 지역 당선자 수가 정당 득표율로 보장되는 의석수보다 많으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 할당된 의석을 가져가지 못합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되자 자유한국당, 즉 지금의 미래통합당에서 비례대표만 배출하는 정당을 따로 만든 것입니다. 이는 즉각 꼼수 위성 정당이라고 비판을 받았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창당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었던 민주당 자체에서도 몇몇의 시민단체들과 함께 더불어시민당이라는 위성비례 정당을 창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당 투표용지를 보시면은 일 번과 이 번이 없었습니다. 미래통합당과 더불어민주당이 비례대표를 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자신들의 지역 후보와 위성 정당을 홍보하기 위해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기상천외한 선거운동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을 시작으로 거대 양당이 위성정당을 만들게 되면서 이번에 시행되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의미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되면서 좀 더 민의를 반영할 수 있는 제도로 선거법이 개혁이 됐지만 자유한국당, 지금의 미래통합당을 시작으로 거대 양당이 비례위성정당을 창당하면서 이전의 선거법과 다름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말씀이군요. 그래서 이번 개표방송도 거대 양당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었던 거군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이십일 대 총선에 군소정당 후보로 직접 출마한 분들이 개표방송을 어떻게 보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 개표방송 보시면서 이렇게 아쉬웠던 점은 있으셨나요?
아쉬웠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그러니까 지역구에 다양한 후보자들이 있는데 항상 일 등과 이 등만 보여준다는 거예요. 일 등, 이 등만 보여주고 몇 표 차인가만 보여주고 나머지 사람들은 거의 안 보여주거나 어쩌다 한 번씩 뭐, 뭐 조그맣게 한쪽 구석에다 보여주거나 이렇게 하죠. 정치라는 게 어쨌든 국민들의 목소리를 그 대변하는 거라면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정당들의 모습들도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언론이나 방송은 아직까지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번 지역구를 한 곳도 내지 않았었거든요, 느뜻당은. 그래서 이제 어, 저희는 비례대표율이 좀 궁금한데 이제 개표 방송 때는 그런 것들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아서 사실 선관위 홈페이지 들어가서 계속 이제 확인하면서 개표 방송 보고, 요즘에는 또 그런 걸 많이 보잖아요, 사람들이. 뭐 이렇게 내용보다 그래픽이 얼마나 화려한가, 그리고 패널들이 누구인가, 뭐 이런 걸 되게 많이 보는데, 그 사실 패널들이 얘기를만 좀 해줘도 군소정당들의 관심을 이게 유권자들이든 시청자들이 가질 수 있을 텐데, 누가 과반을 먹을, 먹을 것인가 이런 이제 굉장히 승자 독식 수준의 얘기만 했기 때문에 저 좀 군소정당들을 관심 있게 보기가 어려웠던 것 같기는 해요.
위성 정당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거대 야당이 의석수를 노-, 늘리기 위해서 그 미래통합당이 꼼수를 부린 거잖아요. 사실 미래통합당은 실제로 만약에 이 비례 위성정당을 이 없었다면은 아마 두 자릿수 이하로 진짜 개헌 저지선 이하로 이제 떨어졌을 텐데 꼼수를 부려가지고 위성정당을 만들었고, 미래통합당이 미래한국당이라는 위성정당을 만든 건 기본적으로 법을 무시한 행동이고, 그 다음에 이 법을 무시한 행동에 대해서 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당으로 인정을 해줬다는 것 자체도 위법한 것이기 때문에 안 해줬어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언론의 역할이 어떤 거라고?
아, 선거법 개정이요. 사실 언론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았을 거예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면서 그래도 비례 정당들이 좀 많이 생겼었잖아요. 그래서 좀 언론들이 이제는 정말 정치의 변화를 원하고 시민들에게 이런 것들을 전달해주고자 하는 언론의 책무를 지키고 싶다면 이제는 언론도 좀 그런 것들에 관심을 두고 이야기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직접 군소정당 후보로 나왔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지금의 이런 상황이 더 아쉽기만 합니다. 하지만 모든 방송사에서 군소정당을 다 다루기라는 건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물론 방송사에서 모든 정당들의 정책과 내용을 다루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군소정당들을 기타로 분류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마다의 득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 개표방송에서 모든 정당의 득표를 보여주는 방송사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개표 중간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알리는 프로그램을 하거나 패널들을 활용해서 이야기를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방법들이 있겠군요. 그렇다면 방송사에서 이런 내용들을 일절 다루지 않은 건가요?
물론 방송사들이 선거제도나 위성정당 등 선거 이슈에 대해서 아예 다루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내용들은 주로 개표방송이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슈로 등장하거나 개표방송 패널들에 의해서 잠시 언급이 됐었을 뿐입니다. 선거제도 자체가 바뀌는 건 민주적인 사회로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 만큼 개표방송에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필요성이나 위성정당의 문제점 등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다뤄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개표방송이 끝나고 나면 주로 어디 방송사가 그래픽이 재밌다더라 또는 개표방송 시청률 순위가 이렇다더라 라는 이야기들이 주목을 받습니다. 하지만 언론의 목적은 단순히 사실만을 알리거나 시청률을 높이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선거제도 개혁의 초기 단계를 맞이한 시기인데요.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민주적인 선거가 될지에 대해서 언론이 시민들과 함께 고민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도입으로 군소정당의 원내 진입과 다양한 목소리가 반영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래통합당을 시작으로 거대 양당의 비례위성정당 창당으로 그러한 기대는 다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언론이 보여줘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민주주의 사회에서 언론의 역할에 대해 고민해보며 오늘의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대학생 탐사보도 동아리 물음표는 여러 사회 문제에 대해서 진실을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우, 안녕!